저는 어제 아침에 여러분 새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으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같은 질문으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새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예, 정말 행복하게 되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왜 다 행복하지 못할까요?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행복하게 된다는 사실 정도는 다 알아요. 그런데도 행복하지 못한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고 시작도 안 해보고 포기해 버리기 때문이다. 그러나 어제 아침에 어떤 말씀 드렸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다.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주신 것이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바로 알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행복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렇게 힘든 멍에이거나 무거운 짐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비로소 그렇게 살 수 있게 되고, 비로소 행복하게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니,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우리의 행복이. 우리 옆 사람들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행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행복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우리의 행복을 위한 말씀일 뿐만 아니라 그 말씀 자체가 우리의 행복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 속에도 우리의 행복을 위해 꼭 필요한 내용이 한 가지 들어있어요. 자, 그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인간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인간의 특징을 바로 알아야 인간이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될 수 있는지도 알 수 있어요. 인간의 특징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인간과 비슷하지만 인간은 아닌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인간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고, 비로소 인간이 어떻게 해야 행복해질 수 있는가 하는 것도 알게 돼요. 자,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어, 지난주에 우리 정광용 집사님 어머님 장례식을 치르면서 어, 유고를 납골당에 안치하고 마지막 예배를 드리면서 여기까지는 인간과 동물이 똑같습니다. 인간도 동물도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이 순간 이후가 다릅니다. 여러분, 사람이 잘난 것 같아도요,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것, 동물과 다를 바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만 흙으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해요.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인간도 흙으로 만들었지만 동물도 똑같이 흙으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만들어서 이 세상에 와서 인간으로 살다가 이 세상에서 죽는 것, 그래서 흙으로 돌아가는 것, 여러분 여기까지는 인간과 동물 사이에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그러나 그 뒤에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 인간의 영혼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그것이 달라요. 여기서 우리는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죠. 인간과 동물의 유일한 한 가지 차이는 인간에게는 영혼이 있다는 것이, 동물에게는 영혼이 없다는 것이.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은 영이신 존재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영혼을 가진 존재로 창조했다는 것이, 이것이 인간과 동물의 유일한 차이. 자, 그런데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인간만 영혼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인간만 죄의식을 느낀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동물이 죄의식을 느끼나요? 동물은 죄의식을 느끼지 않아요. 물론 뭐 여러분들이 키우는 강아지가 가끔 주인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은 이렇게 눈치를 보는 그런 일 있죠. 여러분, 그게 죄의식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여러분, 동물을 어떻게 훈련시킵니까? 먹을 것을 주, 주기도 하고 주지 않기도 하고. 이, 이 동물은 알아요. 어떻게 해야 주인이 먹을 것을 주고 어떻게 하면 먹을 것을 주지 않는지, 어떻게 하면 주인이 좋아하고 어떻게 하면 주인이 싫어하는지. 그러나 그거는 죄의식이 아니, 하나를 더 어떻게 하면 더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고, 어떻게 해야 주인에게 한 대 덜 맞을 수 있을까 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지, 그것은 결코 죄의식은 아니. 죄의식은 영혼을 가진 인간만이 누릴 수 있어요. 이런 사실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그것은 영혼을 가진 인간의 행복은 영혼을 갖지 않은 동물의 행복과는 다르다는 것이. 동물의 행복은 어디서 오죠? 배부름에서 옵니다.
뿐만 아니라 동물의 행복은 다른 동물보다 더 강함에서 와요. 그러나 영혼을 가진 인간은 이런 것들로 잠시 잠깐의 어떤 기쁨과 편안함을 느낄 수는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느낄 수 없어요. 그러면 영혼을 가진 인간은 어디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가? 영혼을 가진 인간은 오직 내 속에 있는 죄의 문제, 죄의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해요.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일 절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행복하다는 말이. 그러나 그렇지 못한 자는 행복하지 못한 자이다. 이 세상에 죄가 없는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자예요. 그러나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은 없어요. 성경이 분명히 말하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라고 말해요. 무슨 말들이에요? 이 세상에 죄 없는 인간은 하나도 없다. 그렇다면 결국 인간은 어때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 가운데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왜? 죄가 없어야 행복할 수 있는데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이 사실을 좀 심하게 말하죠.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아무리 깨끗하게 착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나는 이렇게 깨끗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이 세상에 있는 인간들은 태어날 때부터 모두 죄인이. 다윗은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 이후에 이 세상에 죄 없음으로 말미암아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자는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 인간들은 원죄를 아주 싫어하죠. 아니, 어떻게 조상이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 모든 사람들이 죄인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러분 가운데 혹시 유전적인 어떤 질병을 갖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많이 있죠. 뭐 그걸 아는 분도 있지만 또 모르는 분도 있고, 부모로부터 우리 육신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형질들, 그로 말미암아서 좋은 것뿐만 아니라 좋지 않은 것도 다 물려받아요. 육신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도 유전이 된다면 함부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은 얼마나 더 잘, 더 쉽게 유전이 되겠어요.
죄로 말미암아 타락해버린 인간은 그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자들까지도 다 죄인으로 만들고 말아요. 우리는 죄악 가운데 출생했어요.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했어요. 그것이 우리 인간의 현 주소예요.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 이후 이 세상에 죄 없음으로 말미암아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 증거가 뭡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우리가 다 죽는다는 것이 그 증거예요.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증거예요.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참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겠어요? 단 한 가지죠. 그것은 내 속에 있는 죄를 용서함 받는 것, 그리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는 것 뿐이. 주님께서 내가 깨끗한 만큼만 나를 사랑해 주신다면 나는 정말 절, 절망이에요. 주님께서 내 죄를 가리워 주시고 내 허물을 덮어 주실 때만 나에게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것이. 그런데 어떻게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어떻게 우리의 죄를 가리움 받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에 그 방법이 소개되어 있죠. 이 절 보세요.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여기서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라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자신의 죄악됨을 그대로 인정하고 드러내는 자. 아까 뭐라고 말했죠? 스스로 죄 없다 하는 자는 자기를 속이는 자다. 스스로 죄 없다고 하는 자는 간사한 자다. 그런 말이죠. 근데 여기 간사함이 없는 자, 그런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은 죄가 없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런 말이 아니. 물론 죄가 없으면 복이 있죠. 그런데 이 세상에 죄 없는 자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런 말은 있으나 마나 한 것이. 여기서 간사함이 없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은 자기의 죄악됨을 그대로 다 인정하고 다 드러내는 자, 그로 말미암아 그 죄를 용서함 받고 그 죄가 가림을 받는 자, 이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 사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팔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그 한 가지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자, 이것은 제가 지지난 주일에 어린아이같이 되십시오 라는 말을 하면서 말씀드렸죠. 청결하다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 죄가 없다는 것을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그 말도 헛말이. 왜? 이 세상에 죄 없는 자가 하나도 없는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아, 세상에 죄 없는 자가 하나도 없는데 왜 그 하나만 한 소리를 왜 해? 여기서 청결한 자는 어떤 자예요? 죄 없는 자가 아니고 자기의 죄를 다 드러내는 자. 그러면서 제가 강물 예를 들었잖아요.
어떤 강물을 보면 그 안에 뭐 헌 운동화도 떨어져 있고 깨진 병조각도 있고 하지만 그것이 깨끗하게 들여다 보이면 어때요? 야, 물 참 깨끗하다. 안에 더러운 게 있어요. 그래도 그것이 깨끗하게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나면 깨끗하다라고 말한다고 그랬어요. 성경이 말하는 마음이 청결한 자, 간사함이 없는 자는 바로 그런 자예요. 자기 안에 있는 더러운 죄들을 다 드러내놓고 인정하는 자, 이런 자가 복이 있다. 이런 자가 행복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은, 다윗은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얻을 수 있는 행복에 대해서 보다 더 실감나게 가르쳐주기 위해 오늘 본문 삼, 사 절에서 자기가 자신의 죄를 숨겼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힘들었는지에 대해서 역설적으로 간증해주고 있는 걸 봐요. 자, 오늘 읽었던 본문 삼 절, 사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내 죄를 숨겼을 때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웠다. 육신적으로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영혼까지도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웠다. 여러분, 다윗이 지금 무엇, 어떤 죄를 생각하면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것으로도 모자라서 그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게 한 후에 그 죄를 숨기고 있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는지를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이 고통은 단순한 육적인 고통이 아니라 영적인 고통이, 그렇다고 해서 육적인 고통이 없는 것 아니, 육신적으로도 말할 수 없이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이었던 것을 다윗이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 속에 해결하지 않은 죄가 있을 때 행복은커녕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징계로 인하여 엄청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같이 죄인인 우리들이 하나님의 이런 무서운 진노와 징계로부터 벗어나 참 행복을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오 절이 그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징계로부터 벗어나 참 행복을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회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사실에 대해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이사야 선지자도 또 말합니다. 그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가 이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내어놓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아요. 그로 인하여 죄 없는 자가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비로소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돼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자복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는 침묵이 금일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침묵은 멸망이, 죽음이. 하나님 앞에만큼은 우리의 모든 죄들을 있는 그대로 다 내어 놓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성경 한 구절 더 읽어보죠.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이 말을 가장 쉽게 이야기하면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행복하지 못하나 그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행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죄를 자복한다는 것은 또 어떻게 하는 것을 말할까요? 말 그대로 우리의 죄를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진정한 죄의 자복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죄의 자복이 입술로부터 시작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죄의 자복이 되기 위해서는 입술의 고백이 있기 전에 내 심령 안에 상한 심령이 있어야 돼요. 내가 지은 죄에 대한 아픔이 있어야 돼요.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님께서 원하는 제사가 어떤 제사라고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제사. 무엇에 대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내가 지은 죄에 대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런 자들을 멸시하지 아니하신다. 무슨 말이에요? 용서해 주신다. 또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에 대해 어떻게 말합니까? 역시 팔복 가운데 하나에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뭐에 대한 애통? 내 죄에 대한 애통함이 있는, 내 죄에 대한 상한 심령이 있는 자, 그런 자들이 진정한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런 자들에게 진정한 행복이 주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그것을 입술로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입술의 고백도 그저 형식적인 것으로 끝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철저하고 구체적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죄들을 하나님 앞에 빠짐없이 낱낱이 아뢰 수 있어야 돼요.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면 다윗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는 장면이 나와요. 나단 선지자가 자기의 죄를 지적하면서 책망할 때 그는 그 앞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고백하면서 자기의 모든 죄를 낱낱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런 다윗의 회개가 오늘 본문 오 절에도 분명히 나타나 있어요. 제가 다시 읽어봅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여기 보면 다윗이 다섯 번이나 반복하는 말이 나와요. 내 허물, 내 죄, 내 죄, 내 죄악이라고 말하면서 자기의 죄를 여러 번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고백하고 자백하는 것을 봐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도 진정한 죄의 자백 전부가 아니, 이런 철저한 입술의 고백 뒤에 또 한 가지 반드시 따라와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의지적으로 다시는 똑같은 죄를 짓지 않기로 결단하고 실제로 그 죄로부터 떠나 다시는 똑같은 죄를 짓지 않는 것, 거기까지가 진정한 회개예요. 그래서 저는 늘 회개를 말할 때 그저 내가 죄 때문에 애통해하고 그 죄를 입술로 자백하고 하는 것은 회는 되지만 회개까지는 아니다. 회개라는 말은 뭐예요? 진정으로 내 죄를 슬퍼하고 그 죄를 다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개, 어떻게? 완전히 나를 바꾸는 것이, 다시는 똑같은 죄를 반복하여 짓지 않는 것이, 그 죄를 떠나는 것이, 거기까지가 진정한 죄의 자백이요 진정한 회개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우리 한국교회 초대교회 놀라운 부흥이 있었죠. 그 놀라운 부흥이 어디서 온 것입니까? 바로 진정한 회개로부터 왔어요.
부흥사가, 선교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놀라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그 당시만 해도 첩을 데리고 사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어요. 높은 사람들, 돈이 있는 사람은 첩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자기가 높다는 증거고 그것이 자기가 부자라는 증거였어요. 자랑거리였어요. 그러나 그것이 죄라는 사실이 선포되어질 때 그 즉시로 다 첩들을 내보내고 본부인만 데리고 사는 그런 회개 운동이 일어났어요. 양조장을 하던 어떤 사람은 술을 마시는 것도 죄라는데 어떻게 내가 그 술을 만드는 양조장을 할 수 있는, 그날로 양조장을 폐업해버리는 이런 일들이 한국교회 교회사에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그 죄를 떠나는 이런 놀라운 회개 운동으로부터 한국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자유함과 참 평안과 참 행복이 우리 가운데 언제부터 시작되는가? 내 안에 있는 죄를 깨닫고 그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고 뉘우칠 뿐만 아니라 그 죄로부터 떠나는 그런 역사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 인간들은 행복해질 수 있다. 그 일이 없이는 진정한 행복을 절대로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이. 인간에게서 최고의 행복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 안 받고 죄 가리움을 받는 것이다. 그렇다면 인간에게서 최고의 불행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정죄를 받는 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정말 행복이 넘쳐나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것과 같은 바로 그것, 그것이 인간의 최고의 불행이. 여러분, 설교를 시작하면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뭐라고? 새해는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라도 분명히 죄인 줄 알면서도 내가 계속해서 지금까지 반복해서 그 죄를 범하면서 살아왔다면 그 죄에 대해서 애통해야 돼요. 그리고 그 죄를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자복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새해에는 어때요? 똑같은 그 죄를 다시 범하지 말아야 돼요. 그렇게 함으로써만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이 지금까지 우리가 지어온 죄에 대해서 애통해하며 회개하고 자복하는 시간이 되길 원해요. 그리고 이 시간 이후에 이제 우리 앞에 놓여진 새해에는 똑같은 죄를 다시 반복해서 짓지 아니하고 그 죄와는 상관없는 새로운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서 지금까지 맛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했던 진정한 행복, 행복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애쓰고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열심히 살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보지 못함, 오직 죄 사함을 통해서만, 오직 죄의 가리움을 받는 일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진정한 행복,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런 행복. 그래서 여러분이 바란 대로, 여러분이 소원한 대로, 여러분이 아멘이라고 대답한 대로 우리 앞에 놓여진 새해는 진정으로 행복한 새해. 아, 이것이 행복이구나. 하나님이 이런 행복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는데 내가 지금까지 이 행복을 누리지 못하며 살았구나 라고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진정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복된 새해 꼭 맞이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